저희 여사친 중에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구독자 수도 안 늘고 조회수도 안 나와서 고민인 친구가 있는데 저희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갑자기 이렇게 도와주는 걸 보면 너가 사심이 있는 게 아닐까.
네. 네. 아니, 진짜 그런 게 아니고 그 친구가 저희를 도와줬어요. 그 친구가 누구냐면 저희가 그 맨날 분장하고 쳐들어왔던 카페 알바생.
예.
예.
야, 그럼 도와줘야지. 우리가 조회수 빨아먹은 게 얼만데.
<laughs> 오늘은 저희가 선배 유튜버로서 유튜브의 냉정한 세계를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쉽지 않을 거야.
나 100만이야.
아니, 야, 100만이 아니고 130만. 가자.
야, 호연아. 야, 호연아.
<laughs>
사무실 와서 컨텐츠 찍는다며, 유튜브. 아, 사람 말이 하면 대답을 해야지, 야.
아니 얘는 배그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한 거야 도대체?
근데 나 뭐 하지 진짜?
회의를 하던 거 해야지. 지금 게임을 하면 안
아, 나
<laughs>
되지.
근데 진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야, 그러면 배그 좋아하니까 게임 유튜버 어떠냐?
아, 근데 내가 잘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냥 좋아하는 거니까.
야, 하지마, 하지마. 야, 너 유튜브 하지마.
아니 얘는 다 싫대.
야, 카메라 꺼, 카메라 꺼.
너 게임이나 해, 게임이나 해.
야, 이거 괜히 찍어주러 왔다.
때려쳐.
엎드려!
뭐?
안녕하세요, 배그 유튜버 호요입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잠깐만, 한치만에 저거는 왜 마네킹 안 나? 잠깐만.
형님들 뚝배기 얘기했습니다. 빨리 따라오세요.
아니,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니,
얘 왜? 아니, 이게 뭐야?
삼뚝 파밍 성공.
<laughs> 야, 어디가?
안 되겠어요,
야, 어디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랜덤 파밍 성공!
이게 왜 내 손이야?
왼쪽, 왼쪽, 뒤에! 안 되겠다. 공격 너무 나면 안 되고.
어디 가는 거야?
숨어야 돼.
야야야야야, 야, 우리 크로마키.
뭐 하는 거야, 우리 걸로?
길리 슈트 파밍 성공.
아니 이게 무슨 길리 슈트야? 얼굴은 다 보이는데.
안 보이지?
<laughs> 이게 게임 유튜버가 아니에요 지금.
야, 왜 안 부끄러워?
안 보이는데?
안 부끄러운데 어디 가는 거야? 야!
아, 쟤 부끄러워.
떠올리고 있어. 야, 호연 되게 잘 먹어.
맛있다.
천천히 먹어, 안 뺏어 먹어.
야, 혼자 이거 해산물 다 앞접시 지 앞으로 갖다 놓는 거 봐.
안녕하세요, 먹방 유튜버 호요입니다.
나 갑자기 너가 먹방이라고?
갑자기?
전복전복밥.
노력이 너무 앞서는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먹방 유튜버는 너무 많아 지금. 유동시장이야.
그럼 난 뭐해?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
왜 화를 내세요? 우리는 못하는데 그 여성분들 보면은 뷰티 유튜버 이런 거 많지 않아?
응. 유튜브 많지.
뷰티 유튜버 해보는 거 어때?
괜찮다.
한번 해봐 지금.
여기서?
<laughs> 해봐 뷰티 유튜버.
여기서 어떡해?
아니 나 때는 소리야. 길거리 춤추는. 너가 이런 고민할 시간인데 뷰티 유튜버 넘쳐나는 거야. 너만 늦어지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호요입니다.
<laughs> 아, 갑자기? 어?
이건 초고추장 32호. 붉은색 섹시하거든요.
립밤이야 립밤?
이거는 파운데이션, 이거 팩트 아시죠? 이거는 쫀쫀하고 커버력이 대박이에요. 아, 그리고 댓글에 머리를 어떻게 하시냐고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네. 네. 뷰티 유튜버 이런 거 많이 달리지 걔네.
댓글이 안 달리지 않았어.
고데기로 열을 충분히 가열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고데기라고? <laughs> 아니 진짜 왜 하는데 지금 사람들 다 쳐다봐.
어, 여대기로 해. <laughs>
아, 뷰티 유튜버 못하겠어. 못하겠어.
야, 호요! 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근데 내가 여태 봤잖아.
날 봤던데 저거.
게임이랑 뷰티 쪽은 이 호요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떠라.
근데 내가 봤을 때 너가 좀 웃기단 말이야. 머리 만지는 것도 웃겨.
뭐래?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우리랑 같이 코미디 유튜버 길을 걷자.
<laughs>
아, 뭐래? 나 코미디 못해.
아니, 너 코미디 유튜버의 기본이 뭐야? 패러디란 말이야, 패러디.
몰라.
그래서 우리가 의상을 준비했거든.
응.
일단 이거 갈아입고 와.
뭐래서?
이거 야, 나 때는
어떡해.
야, 이렇게 다 챙겨주는 선배 유튜버가 어딨냐?
안 할 거야? 안 할 거면 이거 카메라 끄고 우리 집 가고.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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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갈아입으러 간다. 갈아입으러 있다니까 얘는.
야, 지금 나왔다 나왔다.
야, 와.
와, 캡틴 아메리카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개그 유튜버의 기본 이런 분장과 패러디잖아. 사실상 그리고 승산이 있는 게 여성분들 중에 이렇게 패러디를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아니, 너 딱 지금 분장 너무 좋거든? 내려 카페 가서 주문 한번 해보자.
아, 뭐래? 아, 싫어, 싫어.
야, 야,
나 여기 그만둔 지 얼마나 됐는데.
안 할 거야?
안 해?
네. 안 해.
안 할 거야.
너 유튜브 안 할 거야?
야, 야, 가, 가, 가.
아, 하지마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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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야, 괜히 애 찍으러 왔다. 야, 야, 시간 낭비.
아. 왜?
왜?
I'm Captain America.
뭐라고요?
I'm Captain America.
캡틴 아메리카 씨, 카페는 이쪽이에요.
가서 주문하나요?
야, 오, 잘해, 잘해.
개그 유튜버.
I'm Captain America.
야, 마이크 있어.
야, 들어왔어.
야, 개그 유튜버 다 됐어.
주문해?
I'm Captain America. 아메리카노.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계산 어떻게 드릴까요?
하이브.
뭐라고요?
하이브로.
이거 명대사 아니야?
하이리드라? 하이리드라?
할부로 해주세요.
아.
I'm Captain America. I'm Captain America.
야, 얘 철판 깔았어.
혹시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야, 박수까지 쳤어.
아, 잘한다.
야, 어디가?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야, 쟤 저거. 야, 왜 도망갔어?
야, 뭐 하냐고.
왜?
개그 유튜브 할 거야?
아니, 나 그냥 브이로그 할 거야.
그래, 유튜버 쉬운 게 아니라니까. 캡틴 아메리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싫어, 찍지 마!